버섯이나 균류는 식품으로서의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생명의 재생이나 알츠하이머나 암 등의 치료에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환경오염의 정화까지 도움이 되는 것부터 지구상의 여러가지 문제 해결에 응용되고 있는 버섯. 그 버섯의 비밀스러운 힘에 접근하는 자연 다큐멘터리, 능이버섯의 환상의 비밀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경상북도 문경시 백두대간 소백산맥 줄기를 따라 비밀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경상북도 문경시 농암면 율수리 능이버섯이 많이 자생하는 곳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다양한 버섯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버섯 중에는 환각작용을 가져오는 버섯도 있지만 인간의 생명을 구할 정도의 힘도 가지고 있는 버섯균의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지구상의 수많은 버섯은 식용을 비롯하여 인간의 일상생활에 다방면으로 이용되고 있지요. 버섯의 다양한 쓰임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버섯은 먼저 식용으로 가장 많이 이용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요리에 광범위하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버섯이 송이버섯입니다. 그 외 식용으로 이용되는 느타리버섯, 표고버섯, 팽이버섯, 노루궁뎅이버섯, 잎새버섯, 곰보버섯 등 다양하게 자생합니다.
한방에서는 버섯이 약용으로 오래전부터 많이 이용되었습니다. 최근에는 버섯에서 추출한 다당체, 단백 다당체와 같은 생리활성 물질을 정제하여 상품으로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차로 음용하기도 합니다. 한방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것이 버섯인데요. 복령, 상황버섯, 동충하초, 운지버섯, 차가버섯 등이 있습니다. 인체에 치명적인 독성을 가진 버섯은 일반 버섯과 비교하면 종류가 소수에 불과합니다. 독버섯 중에 맹독성을 가진 알광대버섯, 흰알광대버섯으로 치명적인 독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독버섯을 식용버섯으로 오인하여 섭취했다가 사망하는 경우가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독버섯의 종류는 광대버섯, 땀버섯, 화경버섯, 외대버섯, 팔대기버섯, 미치광이버섯, 무당버섯 등이 있습니다. 독버섯은 전문 지식 없이는 쉽게 구분할 수 없습니다. 독성은 인류의 경험에 의해서 확인될 수밖에 없습니다.
독버섯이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식용버섯으로 확실히 식별할 수 있는 버섯 이외에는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빛깔이 화려한 것, 악취가 나는 것, 은수저를 흑변시키는 것 등은 독버섯이고, 자루가 쉽게 찢어지는 것은 식용버섯이라는 그릇된 인식을 과신한 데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 버섯 중 대표적인 버섯이 능이버섯, 송이버섯, 표고버섯인데요. 버섯은 다이어트에도 좋은 식품으로 살찌고 싶지 않다면 고기 대신 먹어보는 것이 어떨까요?
버섯의 제왕 능이버섯입니다.
아, 저 뿌리 잘 안 상하게 저 잠갔다 이거 이렇게 넘겠다.
깊은 산중 공기가 좋은 곳에서 삼 년에 한 번 정도만 채취가 가능한 능이버섯은 귀한 버섯으로 버섯 중에 으뜸으로 꼽힙니다. 능이버섯은 가을에 참나무나 물참나무 등의 활엽수림 안에 땅 위에 무리지어 자라거나 홀로 자생하며 풀향기, 꽃향기, 흙향기의 독특한 향이 있어 향버섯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아, 난 다 뚜껑을 다 했네. 그냥 안 꼬라지 따지 말라니까.
능이버섯은 향이 독특하며 저칼로리 다이어트 식품으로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십오만 원 그냥 보냈네.
그럼 능이버섯과 찰떡궁합이 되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바로 무인데요. 능이버섯에 많이 들어있는 비타민과 무기질이 무의 감칠맛과 더해져서 가을에 좋은 음식이지요. 능이버섯은 약용으로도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한방에서 능이버섯은 혈액을 맑게 하고 심신을 안정시킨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또한 단백질 분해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육류를 먹고 체했을 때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개인의 체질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버섯하면 단연코 송이버섯인데요. 소나무 뿌리 끝에서 자라는 송이버섯은 그 향과 쫄깃한 식감이 일품입니다. 송이버섯은 인공으로 재배가 안되기 때문에 자연산밖에 없습니다. 들판에 벼가 누렇게 익어갈 무렵의 계절에는 어김없이 송이를 찾아 나섭니다. 송이버섯의 수확 시기는 팔월 말부터 시월 초까지입니다. 송이버섯은 비타민 D와 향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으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기 때문에 성인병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송이는 채취가 어렵고 기후에 민감해 희소가치가 높은 만큼 비싼 편입니다. 송이버섯의 섭취 방법으로는 생으로 먹거나 구이나 찜으로 먹는데요. 술을 담가 먹기도 합니다. 송이버섯과 찰떡궁합이 되는 음식으로는 송이산적인데요. 쇠고기의 기름으로 산성화된 혈액은 송이버섯의 풍부한 식이섬유로 인해 혈중 콜레스테롤이 낮아져 궁합이 꼭 맞는 식품입니다. 능이와 같이 송이버섯 또한 식이섬유소가 풍부하고 저칼로리 식품으로 비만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특히 송이버섯에는 알파글루칸, 베타글루칸이라는 다당체의 일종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은 체내의 면역력을 높여 과도한 알레르기 반응을 막아주며 암세포만을 추적 공격하는 특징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갑상선암, 식도암, 인후암, 뇌암 등의 효과가 좋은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상황버섯은 뽕나무 줄기에 자생하며 갓 표면을 제외하고 모두 황색이어서 붙여진 생약명입니다. 상황버섯은 베타글루칸성 다당류가 다량 함유되어 항암작용, 면역성 활성, 항산화 활성 등의 효과로 식용보다는 약용으로 많이 사용된 버섯인데요. 주로 차를 끓여서 복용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대표적인 버섯인 능이버섯, 송이버섯과 약이 되는 상황버섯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